자, 과녁 앞에서 한번 동영상을 찍겠습니다. 과녁도 조선시대 때는 그 활이 꽂히는 개념이어서 홍심 맞으면은 2점, 바깥에 맞으면은 1점 이렇게 차별화가 됐다고 하는데, 현대 국궁에서는 너무 현대화돼서 튀어나오고 센서로 해서 약간 아쉬움이 있죠. 자, 오늘은 할 얘기는 활이 뺨에 맞을 때 어떤 원인에 대해서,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가장 첫 번째 원인은 보통 활을 배울 때 활을 뺨에다 붙여라 하죠. 근데 붙이라고 할 때 활을 뺨에다 붙이는 거지 뺨에다 활을 붙이는 게 아니죠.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활에다 뺨을 붙여서 이렇게 고개를 틀면은 안 맞을 것도 맞죠. 항상 얼굴을 가운데를 두고서 활을 뺨에다 붙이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,
음.
이게 첫 번째 가장 큰 이유일 것 같고요. 두 번째 이유도 활을 뺨에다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떨어뜨리고 쏠 때, 쏘는 순간에 이렇게 딱 치면서 시위가 치죠.
아유, 이거 딱 좋아. 아하, 좋다.
또 세 번째는 이제 활 중구미를 이렇게 딱 엎어야 되는데 엎질 않고서 쏘면서 시위가 이렇게 딱 귓방망이를 치듯이 <laughs> 때리고 나가는 거죠. 항상 중구미를 엎어라.
아이, 이거 맞네. 실력 많이 뻗었다.
안녕하십니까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쏠 때 약간 짜는 거는 이렇게 요 시위도 이렇게 요 상태로 당기는 거죠. 그래서 쏘면 탁 이렇게 벌어지게끔 약간 짜라는 거죠. 그것도 중요한 이유고요. 짤 때는 활도 화살 당기는 이 깍지손도 <clears throat> 이렇게 짜는 게 아니고 90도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짜는 거죠. 그래서 걸레 짜듯이 이렇게 딱 되는 거죠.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손등에 하늘로 가게끔.
자, 이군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뺨을 맞는다. 그러면 급한 대로 이 버프라고 하죠. 자전거 탈 때 쓴 건데, 이렇게 하고서 활을 쏘면은 이렇게 맞아도 아픈 게 한 10분의 1로 확 줄어듭니다. 그래서 시위가 뺨을 때리는 게 이렇게 충격으로 때리는 게 아니고 스치면서 마찰로 때리는 거기 때문에 얇은 이 헝겊 하나만 돼도 아픈 게 반이 아니고 한 10분의 1로 거의 안 아픕니다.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써도 되고 편한 대로 이렇게 해서 당기면은 훨씬 더 편안하게 쏠 수가 있죠. 이걸로 쏜 다음에 이렇게 안 맞을 때 다시 이렇게 벗어도 되죠.
이렇게 쏘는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 쏠 때는 신경 쓸 게 많죠. 중금이 없고 약간 짜고 뒤에도 짜고 뺨에 붙이고 이 상태로 만작해서 마지막에 쏘고 난 다음에는 고다치기를 하든 틀든 그것까지 한 5개 정도의 동작을 다 체크한 다음에 발시를 해야 되는 상당히 복잡한 커뮤니케이션을 갖고 있는 거죠.
또 이거죠?
음.